뭐야 이 바나나 몽키는. 식비 70? 아니? 나 저번 달에 배민에 얼마 쓴 줄 알아요? 20몇만 원밖에 안 썼는데. 20몇만 원밖에라고 하면 안 되는 건가? 70이라고 했으니까 20몇만 원밖에 안 되는 거지. 누구 했냐 얘? 베니마루? 감히 베니마루를? 응. 다 나오잖아 배민에 얼마 쓴지. 세컨쟁이가? 그치, 저렇게 색깔을 넣는다고? 세컨 같은데? 뭐야? 뭐야 씨. 이 사기꾼이. 오호. 내 픽이라고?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돼. 홀리. 이놈이? 아, 원피스 조로. 쉣. 레오나 뭐야? 뭐야? 어우.
야, 3연봉은 좀 선 넘었다, 야. 미안하다, 야. 미안합니다. <laughs> 지금 오늘 처음 산 것 같은데. <laughs> 플레이어 매치 0이었어, 0. 지금 1 로즈 생겼어. <laughs> 전기고문 개오지게 당했네. 미안합니다. 첫 이 경험을 아주 매운 걸 줬어, 내가. <laughs> 미안합니다. 할 말 없지, 이건. 할 말 없지. 근데 할 말이 없어. 아, 세 번 맞을 줄 누가 알았냐고. 리뷰. <laughs> 나도 내 스스로 에너지 깎아가면서 때린 거야. 나도 고통스러웠다고. 내 에너지도 깎였잖아. 응? 저 사람만 고통스러웠던 게 아니야. 나도 고통스러웠어. 봐봐, 이거 에너지 나도 깎여. 나도 깎이잖아. 봐봐. 깎이는 거 보여? 같이 맞는 거야. 나만 맞으면 나만 맞는 건데 옆에서는 같이 맞는 거야. 정신 데미지가 더 있었겠지.